9억을 시세 차익을 남긴다는 건 분명히 좋은데, 우리가 이게 안 됐을 때도 저는 생각을 드려야 돼요. 왜냐면 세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입장에서도 정말 이건 로또입니다. 로또인데 안 된 분 입장에서 내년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도 되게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한번 막아놨잖아요. 규제로 인해서 주택을 구입하려는 그런 심리를 막아놨는데 평생 막을 수 없습니다. 이게 분명히 한번 터지기 때문에요. 내년에 한번 경제 상황을 좀 봐야 되는데 큰 아마 리스크가 없는 상태면 집값 상승은 필연적이다, 이렇게 봅니다. 물가도 내년 한 2, 3월 되면 실제 물가도 상당히 많이 오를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부동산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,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 부동산이에요, 실은요. 물론 뭐 식사, 식비 아니면 뭐 이런 원자재 값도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이 오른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, 부동산은 결국 심리가 있기 때문에요. 내 집 마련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 더 빨리 서두르는 게 좋긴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내년 내후년까지 27년까지는 방법이 없습니다. 가격이 뛸 수밖에 없고 전세가 특히 부족할 거라고 예상해서 이 전세가가 올라가면요, 매매가에 좀 자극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전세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내 집 마련을 빨리 서둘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서초 강남 송파의 아파트 값이 너무 비싸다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주변으로 지금 매입을 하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, 이게 정부에서도 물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통화량이 너무 빨리 늘고 있기 때문에요. 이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L65는요, 분명히 꼭 넣어보실 분한테는 기회고요. 이게 안 된다 그러면 대응을 하실 때 서울 아파트를 매입하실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서두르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요, 더욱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